천안시 맞춤형 인구정책 방향 설정을 위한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천안시 중회의실에서 열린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는 이필영 부시장을 비롯한 간부 공무원, 용역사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9월부터 12월까지 3개월간 2017년부터 2035년까지 천안시 현황, 여건, 인구 전망, 인구 특성, 가구 규모 등을 분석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미래 인구 추계와 함께 전망 등의 분석을 통해 지역 특성이 담긴 맞춤형 인구정책을 추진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으며 용역사로부터 용역 결과 보고와 부시장 주제 토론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필영 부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인구 문제 해결이 결코 쉬운 게 아니지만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더 나은 천안의 미래를 위해 중지를 모으고 천안시의 색깔이 지닌 독특한 정책을 발굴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여기 천안시를 계시는 분, 천안시 바깥에 계시는 분, 이분들이 실제로 우리가 내가 천안에서 살고 싶었을 때 뭐가 해결되면 천안시로 가서 살고 싶고 천안시를 안 떠나고 싶다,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바운더리를 압축을 해서 했으면, 그래서 아까 이제 오늘 나왔던 얘기들을 이제 각 부서에서 좀 참고를 해가지고 향후 정책 수립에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천안시는 이번 용역 결과를 토대로 도심의 인구 집중화와 농촌 인구 감소 대책, 청년 인구 유출 방지 및 정착 지원, 생산 가능 인구 감소에 대처하는 산업구조 변화 등 기존 출산 장려 정책 중심에서 다각적인 방향의 인구 정책으로 전환을 추진할 계획입니다.